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BK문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 공시생 영어공부 중학영문법 3800제 3학년 교재 활용법 동영상에서, 자, 한번 읽어볼게요. 영상 고맙습니다. 틀린 거는 뭐가 틀리고 왜 틀린지를 보고 넘어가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틀린 거 체크하고 2회독 할 때 왜 틀린지 볼까요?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요. 제가 답변 드릴게요. 먼저 처음 이 동영상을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기초문법으로 중학영문법 3800제 3학년 교재를 추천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야, 왜 공무원, 경찰, 소방영어를 준비하는데 중학교 문법 교재를 추천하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뭐 나를 무시하나? 그런데 이 중학영문법 3800제 3학년 교재가 상당히 좋아요. 중학교 교재에서 1위인데 이 교재가 중학교 교재라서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근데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laughs> 쉽지가 않아요. 특목고 가는 학생들이 보는 거라서 좀 어렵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고1에서 고3 정도의 수준의 문법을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 교재는 이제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요. 기존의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 강사분들의 기초 문법 교재가 많이 부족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기존의 강사분들의 기초 문법 교재를 제가 리뷰를 해봤을 때 문제점이 뭐였냐면, 첫 번째, 기초 문법이 아예 없으신 분들도 계세요. 근데 기초 문법 없이 바로 이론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면 영어 기반이 있는 학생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대다수의 이제 공무원, 경찰, 소방 선생님들이 영어 기초가 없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냐면 영어를 오랜만에 공부하기 때문에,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그래서 기초 과정이 제대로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론 과정을 듣는다 하더라도 문제에서 적용을 잘 못합니다. 두 번째는 기존에 있는 기초 문법 교재들이 너무 얇아요. 기초가 쉽다는 전제하에 그냥 쉬운 문법 위주로만 양을 적게 만들어가지고 빨리 끝내고 그 다음에 이 두꺼운 이론으로 들어갑니다. 강사님들의 과정은 1년 과정이에요. 상당히 양이 많습니다. 그럼 강사님도 어쩔 수 없어요. 빨리빨리 진도 나가야 돼요. 그래서 기초 문법이 양이 워낙 많지 않기 때문에 부실합니다. 그런데 저는 기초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문법이라는 게 꼭 독해랑 별개는 아니에요. 문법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지 독해 문장 안에서 어법, 그리고 구문, 문장 구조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기초 독해랑 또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중학영문법 3800제 3학년 교재는 저는 독해를 위한 기초 문법으로 추천을 보통 많이 드립니다. 그런데 이 교재에 장단점이 있어요. 단점은 해설이 부실해요. 그래서 완전 생기초인 학생분들 처음부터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수험생들에게는 중학영문법 3800제 3학년 교재를 들어가기 전에 먼저 기초문법 강의를 들으라고 해요. 무료 강의. 첫 번째는 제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단 7시간 만에 끝낸 생기초 영문법. 제가 만든 그냥 완전 생기초 문법 강의예요. 한 5시간 끝나거든요. 프린트 다운로드 가능하고 인강 보시면 됩니다. 무료 인강이에요. 이거 보시고 나서 저는 EBS 로즈리 그래머홀릭, 로즈리 선생님의 그래머홀릭 무료 강의인데 교재는 5,000원이에요. 이거 추천합니다. 강의도 짧지만 상당히 강의가 괜찮습니다. 이걸 보고 3800짜리 보면 풀만합니다. 또는 기존에 다른 강사분들의 기초문법 교재를, 기초문법 강의를 들었던 분들은 3800짜리 바로 풀어도 괜찮습니다. 자, 3800짜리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장점은 두 가지예요. 크게. 첫 번째, 단원별로 진짜 많은 문제를 기초문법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좋냐? 많이 틀려요. 그러니까 이 교재를 푸신 분들은 자신의 약점이 뭔지 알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교재를 안 푸신 많은 수험생분들은 기초가 어느 정도 잡혀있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기초가 잘 안 잡혀있는 분들은 그래도 중고등학교 문법은 그래도 전에 했었으니까 중고등학교 때 거의 6년을 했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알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이제 이론과 그리고 기초 독해 구분해서 많이 막혀요. 자, 그래서 많이 틀린다. 약점을 체크할 수 있다는 거죠. 틀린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5과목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영어는 많이 틀릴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약점을 보완해야 돼요. 두 번째는 중학교 교재라서 독해를 위한 문법을 많이 다룹니다. 강사님들의 교재가 문제점이 뭐냐면요, 너무 문법 포인트 위주로 설명을 해요. 1년 동안 강의를 빨리빨리 나가야 되니까 문법 시간에 문법 포인트 위주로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독해에서 연계가 잘 안 돼요. 근데 이 교재는 독해에서 필요한 문법도 많이 다룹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합니다. 영어 기반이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푸신 분들은 한 2주 아니면 풀고요. 일반 수험생들은 거의 한 4주 정도 걸립니다. 많이 틀려요. 그래서 저는 2회독을 추천하는데 처음 1회독은요, 일단은 중학영문법 3800제 이론 부분이 있어요. 이 이론 부분은 이해 위주로만 보시고 암기는 하지 말라고 했죠. 왜? 암기를 하기엔 양이 너무 많고요. 암기는 어차피 우리가 다음에 문법 이론서 포인트 교재에서 암기하면 됩니다. 이해 위주로만 보는 거예요. 아, 선생님, 그러면 이해했다는 건 도대체 어떤 겁니까? 이해했다는 건요, 자기가 필기한 걸 보고서요, 말로 설명할 수 있으면 이해를 한 거예요. 근데 필기를 했는데 말로 설명이 안 되잖아요. 아직 이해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론은 이해 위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다음 문제는 총 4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빈칸 문제. 빈칸 푸세요. 많이 틀릴 거예요. 괜찮습니다. 두 번째, 서술형. 긴 빈칸이 있는데 우리는 어차피 주관식 시험 아니니까 서술형 풀지 마세요. 대신 관련된 이론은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 선택, 푸세요. 많이 틀릴 거예요. 네 번째, 중간 기말고사 문제 있습니다. 푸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중학교 교재라서 우리랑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전치사 파트는 이론 위주로만 보세요. 문제는 짜잘해가지고 잘 안 맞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다음에 이론서 과정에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리고 화법 파트가 있는데 화법은 보지 마세요. 우리 안 나오니까. 이론도 보지 말고 문제도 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험생들이 초반에 영어를 공부할 때 시행착오가 있어요. 영어를 너무 잘하려고 해요. 공무원, 경찰, 소방에서는 영어가 제일 중요하죠. 그런데 영어가 다들 중요한 걸 워낙 잘 알기 때문에 수험생들이 시행착오한 건 뭐냐면요, 영어를 잘하려고 해요. 영어를 잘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문제점은 뭐냐면 이론을 이해 암기하고 문제를 맞추려고 접근합니다. 그러면 못 나가요. 그게 안 돼요. 왜? 5권 공부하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게 가능하면 강사죠. 여러분들 수험생이잖아요. 아, 다 틀려도 괜찮아요. 그러지 마시고 이론은 이해하고 문제 그냥 쿨하게 틀리세요. 어때요? 그 다음에 해설 보시고 고치고 관련된 이론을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1회독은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론을 이해 암기하고 풀지 마시고 그냥 이해만 하시고 문제 풀고 틀리고 다시 해설 보고 고치고 그리고 이론을 이해하는 거죠. 그리고 2회독 할 때는 틀린 문제 위주로만 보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틀린 문제는 반드시 별표 표시를 하시고 1회독에서 틀린 문제 별표 표시를 하시고 요거만 보시기 바랍니다. 아, 선생님, 그럼 별표 표시 안 하고 답 안 적으면 안 돼요? 나중에 다시 풀 때 깨끗하게 풀려고요. 그럼 다 봐야 돼요. 우리는 영어는 줄여나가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틀린 부분은 표시하시고 답도 적어 놓으세요. 아, 답을 다 적어 놓으면 나중에 풀 때 다시 답 생각나지 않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틀려요. 보통은요. 암기가 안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3800째는 암기하지 마시고요. 쭉 양측으로 많이 풀면서 빨리빨리 틀리세요. 그리고 자신이 약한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체크를 하고 보완하는 거죠. 그래서 자, 질문 답변 드리면요. 틀린 거는 뭐가 틀리고 왜 틀린지 보고 넘어가야 할까요? 이게 가능하면 하세요. 그런 실력이 있으면. 근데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일단은 쭉쭉 푸세요. 그리고 다음 회도 때 보셔도 됩니다. 즉, 왜 틀렸는지 체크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근데 그게 힘드신 분들은 일단 쭉 풀고 다시 2회독 할 때 다시 한번 체크하면 좋고요. 만약 2회독 때도 잘 안 돼요. 그러면 다음에 이론 과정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론 과정에서 다시 똑같은 내용 또 나옵니다. 그럼 거기서는 약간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3800제 여러분들이 빠르게 양치기로 풀면서 내가 약한 부분이 뭔지, 그리고 독해서 필요한 문법이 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동영상 답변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